인천세관 마약수사 외압 사건의 상설특검에 의한 수사 요구안을 반드시 찬성해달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백해룡 경정을 저는 최근에 두 번에 걸쳐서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을 통화를 했습니다. 저는 이 사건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우리 국회 행안위원님들이 열심히 하셨습니다. 마약 청정국가를 다시 찾기 위해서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전쟁을 하듯이 하면 된다. 그 말을 철석하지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시간여 통화한 백해룡 경정의 음성은 영등포 경찰서 마약수사반장이 갑자기 관내 파출소로 좌천된 사람답지 않게 부하들을 걱정하고 그의 말은 진정성과 무게가 있었습니다. 가끔은 저하고 통화를 하면서 장관님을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마이클, 우칭저, 말레이시아 사람들 이름입니다. 말레이시아 최대 마약 조직의 두목이자 부두목입니다. 저는 삼팔 구경 권총의 무게가 육백팔십 그램 나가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삼팔 구경 권총을 적어도 네 자루 다섯 자루를 각자 한 몸에 소지한 채 네 명 내지 다섯 명의 운반책들이 비행기를 통해서 인천세관을 통과했습니다. 그 누구도 검색하지 않았고 그 누구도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백해룡 경정은 장관님 출입국 관리본부를 지휘하셨기 때문에 잘 알 것입니다. 마약을 종아리와 허벅지에 사, 오 킬로그램 되는 마약을 한두 놈도 아니고 다섯 놈이 안내를 받아가면서 다른 루트로 우리가 흔히 국회의원들 제주도로 가거나 외국을 나갈 때 통과하는 그 통과들을 통해서 유유히 걸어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이 영등포 경찰서가 처음으로 입건한 사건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 인천지검으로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좌천됐던 심우정 검찰총장이 인천지검장 시절에 바로 인천지검에서 국제적인 마약 조직을 워칭하는 중 적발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된 사건입니다. 신준호 차장검사, 김현실 차장검사. 저도 법무부 인사를 해봤습니다만 마약 강력부장이 이렇게 연쇄적으로 대를 이어서 차장검사로 승진한 일은 정말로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검찰은 이 사건의 초기 입건과 초기 검거에 기여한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잘했다고 이 두 명의 마약 강력부장을 차장검사로 승진시켜 주었을까요? 김찬수 영등포 경찰서장, 용산에서 지켜보고 있다. 조병노 서울청 경무관, 용산서 지켜보고 있다. 그러니 백해룡 경정이 국민을 상대로 국내 마약 조직 적발 사건 중에 원투로 가는 무려 백팔십삼 킬로그램 중에 불과 삼십 킬로그램만 압수됐을 뿐인데 그것만으로도 대한민국 마약 적발 사건 중에 이 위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사건 브리핑을 하는 데 있어서 인천세관 언급을 빼달라는 이 지적 없었습니다. 백해룡 경정은, 백해룡 경정은 인천지검과 서울중앙지검의 사건 기록을 입수해서 거기에 있는 우신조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 부두목의 수첩을 보았습니다. 그 수첩 내용에 딱 보면, 딱 보면 이 사건의 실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인천지검과 서울중앙지검은 덮어버렸습니다. 우신조의 수첩에 가라오는 불구하고 덮어버렸습니다. 이 마약 조직의 운반책들이 텔레그램과 비슷한 위챗이라는 메신저에 내용 중에 한 놈만 검거되고 나머지 한 놈은 서울 명동에 와서 서울 명동에 와서 대한민국 범죄는 삼백구십만 명을 투약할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기록물을 풀고
자, 이제 정리해 주시죠.
싱가포르로
자,
마약과의 전쟁은 대양 사기입니다. 대양 사기인데 단군 이래 세계의 마약 사기극입니다.
네, 이제 정리해 주십시오.
백해룡 경정이 조금 전 저에게 해줬던 말로 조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세요.
김건희의, 김건희의 동생 김진아
네, 이제 정리하시죠. 몇 번 얘기했잖아요. 자, 이제 정리하시죠. 네, 박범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